여러분 안녕하세요. 중학영문법 3800제 3학년 편, 저는 이정우 선생님입니다. 여러분과 오늘 새로운 강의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본 강의는 아니고요. 이 강의가 어떤 강의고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는지 이러한 내용들을 담고 있는 오리엔테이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길지는 않은데요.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함께 보시죠. 먼저 대상은 중학교 3학년 학생이 되겠습니다. 중학영문법 3800제 3학년 편이기 때문에 기본은 중학교 3학년이 대상이라는 거죠. 그런데 학년에 상관없이 아, 이 내용이 내 수준에 적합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들으실 수 있습니다. 강의 수는요, 50분을 기준으로 해서 총 68강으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강의에 따라서 50분이 살짝 넘을 수도 있고요. 살짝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한 가지 양해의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강의 수가 결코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간도 짧진 않은데 이 강의와 시간을 가지고도 3800제 모든 내용을 다 다뤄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개념 정의에 충실하게 시간을 배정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그 개념을 어느 정도 익힐 수준의 문제 수까지만 함께 다뤄볼 텐데요. 그러면 남아있는 문제는요. 남아있는 문제는 여러분에게 숙제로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숙제가 왜 중요한지 그 이유를 조금 이따 함께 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3번 예습과 복습은 필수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예습은요, 시간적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보시고 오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부족한 분들은요, 단어만 학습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단어까지는 학습해 오셔야 한다는 이야기로 이해를 하셔야겠죠. 문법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모르는 단어가 많으면 문법 개념을 이해하는 데 상당히 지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휘나 표현을 몰라서 이 문법 개념을 이해하는 데 지장을 받지 않도록 여러분들 단어 학습까지는 반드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복습이 중요한데요. 복습은 반드시 꼼꼼히 해주셔야 됩니다. 이것은 할지 말지 고민할 대상이 아니고요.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왜 그렇게 이 복습이 중요할까요? 이 복습에는 숙제를 포함하는데요. 여러분들 강의를 들으면서 저와 함께 공부를 할 때는요, 왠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고 스스로 또 정리를 해보시잖아요. 분명히 부족한 부분들이 보일 겁니다. 그 부족한 부분을 찾아서 집중적으로 수정 보완할 때 찐 실력이 늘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찐 실력이 늘게 되는데 이걸 안 하시겠습니까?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근데 얼마나 오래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고민하셔야 되는데 1시간 강의를 들으셨다면 최소한 1시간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강의를 듣는 시간보다 복습 시간이 훨씬 더 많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복습은 필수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만 더요. 아무리 유능한 강사와 교사라 하더라도요, 모든 내용을 처음부터 다 완벽하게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초반에 어렵거나 이해가 안 되는 내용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들 그 부분을 다 처음부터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가능한 부분까지만 하나씩 하나씩 챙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 이해가 안 됐던 내용들이 중간 부분이나 나중 부분에 저절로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고요. 이해가 안 된다 하더라도 계획에 맞게 쭉 공부를 하시다 보면 그 과정 속에서 분명히 실력은 늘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그 과정이 어느 정도 지나고 나면 전반적인 내용이 한꺼번에 딱 그려지는 그런 상황을 분명히 마주하게 될 겁니다. 따라서 처음부터 완벽하게 모든 걸 챙겨가려고 하지 마시고 가능한 부분까지만 착실히 착실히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코 짧거나 만만한 강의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고생은 되시겠지만 고생한 만큼 그만큼 보답은 확실하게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제가 잘 준비해서요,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많은 걸 챙겨갈 수 있도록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습 부탁드리고요. 복습은 반드시 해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 예고하지요. 우리 1강 들어갑니다. 챕터 1 문장의 기초편부터 시작하는데요. PSS1 살짝 건너뛰고요. PSS 2-1부터 2-4까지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2023학년 버전의 책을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이 교재 잘 준비해서 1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